충전부터 좀 할게요.
근데 그렇게 충전하면 정말 기운이 생겨요?
정유미가 남주혁으로 충전하는 뭐 그런 그림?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젤리 판타지 어드벤처. 지금 바로 유니버스에 탑승하라. 첫 번째, 정유미, 남주혁. 가상 캐스팅 아니고 레알입니다.
소설을 읽으신 많은 분들께서 이미 유미 씨를 원하고 계셨어요.
캐릭터의 생생한 생명력 불어넣기로 유명한 정유미가
어디가 아프지?
남들 눈에는 보이지 않는 젤리를 볼 수 있는 특별한 능력을 갖춘 보건교사 안은영을 연기. 본인의 능력을 달갑게 여기진 않지만 학생들을 위해 묵묵히 운명을 받아들인 젤리 무찌르는 수호천사로 변신.
그냥 다들 졸업해버려.
여기에 이를 함께할 특별한 존재, 안은영만의 인간 배터리 등장해
기운이 좀 특별하세요. 인상이 참 좋으세요.
어디선가 들어본 듯한 멘트 발사까지. 차가운 듯하지만 은영의 행동에 호기심 가득한 뗄래야 뗄 수 없는 한문교사 홍인표를 연기한 배우 남주혁. 갓 비주얼. 갓 잘 어울리는 남주혁이 안은영 곁을 지킬 예정. 인표가 있어야 완성되는 은영의 능력을 확인할 수 있다고.
나는 아무도 모르게 남을 돕는 운명을 가지고 태어났다.
누군가를 위해 온 에너지와 시간을 쏟는 따뜻함을 연기할 두 사람. 이들의 시너지 실현할 제작진이 있다는데. 두 번째, 정세랑 작가 이경미 감독. 명랑 판타지계 전설의 시작. 단편으로 선공개 후 폭발적인 독자 반응. 이에 장편소설 보건교사 안은영으로 보답한 정세랑 작가. 젤리를 보는 특별한 능력의 안은영이 학교라는 일상적인 공간에서 겪는 판타지 어드벤처를 선보이며 믿고 읽는 작가 등극. 이 어마어마한 책장 속 판타지를 눈앞에 가져와줄 바로 이분 등장.
새로운 여자 히어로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이야기가 되겠다.
미스 홍당무, 비밀은 없다, 페르소나 러브세트까지 독보적인 작품 세계 보여주는 이경미 감독과의 만남. 신선함과 신선함이 만나니 여태껏 보지 못했던 판타지가 팡팡 터질 예정.
선생님, 여기서 뭐 하세요 지금?
줌바.
그들이 보여줄 발랄한 젤리 퇴치 히어로는 과연? 세 번째, 젤리 도감. 앞서 소개한 이들 못지않게 큰 지분 차지한다는 젤리 속에 들어갑니다. 시리즈 속 가장 메인이 되는 존재 젤리. 인간 욕망의 잔여물인 만큼 착한 외모에 그렇지 못한 태도를 가지고 있는 친구들.
이게 뭐지?
낯설고 먼 세계 같아도 계속 보고 싶은 마성의 매력 젤리. 귀엽기도 무섭기도 한 젤리에 대해 알아보자. 시작은 귀염뽀짝으로. 복도에 사는 문어 젤리. 한 번쯤 만나도 괜찮겠다 싶은 무해한 눈망울의 무해한 젤리. 하지만 심장엔 유해한 게 확실함. 캐릭터 포스터 속 안은영 어깨에 올라탔던 바로 그 젤리. 지하실에 사는 두발 젤리. 튼튼한 이빨로 다리를 공격, 양말이니를 외치며 무는 것을 좋아하는 시끄러운 젤리. 누군가에게 옴붙어 사는 옴벌레. 니값 제대로 불행의 상징이니 말살 방법 꼭 찾기. 절대 깨우면 안 되는 무시무시한 젤리. 사는 곳 비밀, 두꺼비 젤리. 깨우면 무는 편, 물리면 죽는 편. 어류와 양서류 중간 그 어디쯤 비호감 외모를 지님.
지하실엔 아무도 안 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하실에 전세낸 해파리 젤리들. 지하실 최대 주주. 궁둥이 같은 애들도 있고 귀여운 듯 귀 없는 애들. 온갖 컬러 몰빵한 화려함으로 혼을 쏙 빼니 절대 현혹되지 말 것. 여기서 잠깐! 마음의 평화 타임. 학교 전역을 돌아다니는 흰수염고래 젤리. 밤에만 등장하는 학생들의 수호천사로 아이들의 웃음을 에너지 삼아 학교를 지켜줌. 학생 농구화, 그리고 또 다른 의문의 장소에 사는 형광 이끼 젤리. 농구화와 결합해 엄청난 속도와 파워를 만들어내는 젤리. 학교 전체에 퍼지는 건 시간 문제다. 원어민 교사 맥킨지, 유태오의 등장이 예고되어 이 에피소드 빨리 보고 싶다는 사람 여기저기 속출. 이쯤 봤다면 젤리 감별사들 자격 충분! 아직 소개 못한 32,050개의 젤리는 9월 25일 시리즈를 통해 직접 확인해보시길. 미친 비주얼로 판타지 어드벤처계의 새로운 한 획 그을 보건교사 안은영. 추석엔 안은영 하시길 바라며 오늘 운행 종료합니다.